자, 그러면서 순례자는 두 번째 파트를 노래합니다. 두 번째 파트는 이 절부터 사 절이 두 번째 파트입니다. 여러분, 이 절부터 사 절은 크게 두 토막을 나눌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믿음의 순례자가 이렇게 기도해요. 주여, 저의 생명을 구원해 주십시오. 절박합니다. 내 생명을 건져달라고. 이 절 한번 볼까요? 여호와여, 주님을 부르죠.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주십시오. 여러분, 일 절은 과거예요. 이 절은 하나님을 향한 기대, 미래형으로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절에 응답하셨던 하나님, 살려주셨던 하나님께서 이 절에서 이렇게 간구하는 나를 건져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 참 마음에 와닿는 게 있습니다. 이 순례자가 내 생명을 건져주십시오. 여러분, 이 성전에 올라온 오늘 목적 중에 하나가 주여, 저의 생명을 건져주십시오. 여러분, 생명을 건져달라는 말은 쉽게 말하면 내 목숨을 구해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게 뭐죠? 이 참한 믿음의 순례자, 참 참한 내 친구 A 집사가 믿음을 그렇게 참하게 믿음 생활을 하는데 죽을 만큼의 어떤 어려움을 지금 당한 거예요. 그래서 이 순례자가 주님, 제 생명을 살려주십시오. 제 목숨을 건져주십시오 라고 노래를 한 겁니다. 여러분, 궁금한 게 있습니다. 이 참한 믿음의 순례자가 도대체 어떤 위험, 어떤 위태한 일을 만났기에 하나님 앞에 나를 좀 살려달라고, 내 목숨을 건져달라고 이렇게 노래를 했을까? 여러분, 거꾸로 이 참한 믿음의 순례자를 위험에 빠뜨리고 위태하게 한 그 녀석이 누굴까? 이 절을 자세히 보면 답이 있어요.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 여러분, 혓바닥이 이 사람을 뭐 괴롭히겠습니까? 사람 이야기죠. 사람. 어떤 세력, 그 세력이 사람들인데 그들의 입이 전부 거짓되고 악한 혓바닥이야. 여러분, 거짓되고 악한 혀가 언어 폭력, 말로 이 믿음의 사람을 무너뜨리고 고통을 안겨주고 삶을 무너뜨리고. 아, 답을 찾았어요.
왜 이 순례자가 내 목숨을 좀 살려달라고 했는가? 이 고통의 원인이 악하고 거짓된 혀를 가진 어떤 특정한 세력이 이 악하고 거짓된 말로 이 참한 믿음의 사람의 인생을 박살을 내놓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순례자가 짐을 챙기고 성경을 들고 나 성전에 올라간다. 우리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우리 하나님을 나 만나야 된다. 이렇게 노래를 하며 지금 올라오고 있는 거죠. 성도 여러분, 우리하고 상황이 비슷하죠? 뭐가 비슷합니까? 우리의 착각 중에 하나가 믿음을 참하게 잘 믿으면 고난이 없다. 그건 거짓말입니다. 욥은요, 바울은요, 베드로는요. 성도 여러분, 고난을 주시고 안 주시고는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고난을 주시는 게 유익하여 가시를 주시는 거예요. 그 가시 때문에 겸손하게 만들고 엎드리게 만들고 주님 쳐다보게 만들고, 어떤 사람에게는 당분간 고난을 주시지 않고 장미꽃만 확 피워주시는 게 그 사람을 위하는 길이라 하나님께서 그이에게는 가시 대신 장미꽃을 주십니다. 여러분, 어찌 되었든지 우리의 신앙 고백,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가시를 주실 때도 사랑하시는 거고 장미꽃을 피우실 때도 사랑하시는 것이다. 조금 제가 곁길로 갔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와 똑같다는 말은 이렇게 참한 믿음의 사람이 세상에서 고난을 당하는 거죠. 여러분도 그러시죠? 우리 초량의 사람들이 얼마나 참합니까? 얼마나 참한 사람이 수십 년 동안 가난의 고통, 눈물의 고통 속에 걸어가는 거예요. 어쩌면 이 순례자의 눈물의 기도가 참 우리와 어떻게 이렇게 닮았는가? 그러면서 기도하죠. 주님, 제가 주님이 계시는 성전에 지금 올라가니 제 목숨을 살려 주십시오. 이렇게 이 절에서 간청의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토막은요, 방금 전에 제가 이 절은 간구의 노래다, 내 목숨을 살려달라는 어쩌면 기도가 담긴 노래다. 근데 삼 절 사 절은요, 하나님께 심판을 청원하는 노래예요. 자, 여러분 보세요. 나를 좀 건져주세요. 근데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고 이렇게 어렵게 빠뜨리는 나쁜 놈이 있어요. 응? 아까 거짓말, 거짓된 입술과 악한 혓바닥을 가진 그 인간들, 하나님, 그들을 심판해 주십시오.
여러분, 기도는 이 두 가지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아시죠? 내가 심판을 하면 탈이 납니다. 근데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손을 보실 때는요, 완전하고 온전합니다. 응? 그래서 조금 이상하지만 삼 절 사 절은 하나님의 심판을 청원하는 노래. 하나님, 저를 이렇게 죽을 지경으로 내몬 저 거짓되고 악한 입술을 가진 저들을 하나님 심판해 달라고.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진짜 그럴까요? 이 순례자가 하나님 앞에 다 털어놓습니다. 자, 삼 절 사 절 자문자답식으로 돼 있죠. 너 속이는 혀여. 속이는 혀가 누굽니까? 나를 괴롭히는 그 혓바닥을 가진 그 인간, 그 세력. 너 속이는 혀여, 무엇을 너에게 주며 무엇을 너에게 더할꼬. 다시 말하면 내가 너한테 뭘 어떻게 갚아주면 좋겠느냐? 억울한 거예요. 그러면서 사 절에 보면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로뎀나무 숯불이로다. 아멘. 자, 제가 자문자답처럼 노래했다 했죠. 그죠? 자문, 스스로 묻는 거예요. 속이는 혀야, 악한 혓바닥으로 나를 괴롭게 내 인생을 무너뜨리는 사람아, 세력아, 너에게 무엇을 주며 너에게 무엇을 더할꼬. 자답, 답을 하죠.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로뎀나무 숯불이로다. 다시 말하면 이것을 하나님께서 너에게 더하여 주시기를 나는 바란다. 여러분, 뭐죠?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진노가 그 악한 사람들 머리 위에 하나님께서 퍼부어 주시기를. 여러분, 삼 절 사 절을 자세히 보세요. 자문과 자답입니다. 여러분, 이런 거죠. 하나님께서 활을 쏘는 궁수가 되셔서 날카로운 화살로 너희들의 심장을 쏘아주시기를 나는 바란다. 여러분, 이게 못된 마음이 아니고 하나님이 갚아주시기를 노래를 하는 거예요. 또 뭐죠? 하나님께서 로뎀나무 숯불을 너희 머리 위에 쏟아 부으시기를 나는 원한다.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시기를 나는 지금 기도한다. 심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내가 갚으려고 하면 탈이 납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전에 계시는 하나님 앞에 눈물로 이런 노래를 부르고 내 심정을 이렇게 토로했을 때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은 선악간에 판단하시고 심판하시는 분이에요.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활을 쏘셔서 너의 심장을 꿰뚫어 주시기를. 좀 무섭지만 하나님께서 로뎀나무 숯불로 너희 머리 위에 퍼부어 주시기를. 그러니까 여러분, 이 순례자는 심판을 하나님께 부탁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궁금한 게 있죠. 왜 로뎀나무 숯불입니다. 숯불입니까? 여러분, 고기를 구워 먹으러 음식점에 갔습니다. 우리나라는 제일 좋은 숯불이 참숯, 참나무 숯불입니다. 참나무 숯불 위에 고기를 구우면 참 맛이 있습니다. 여러분, 참나무 숯불이 왜 일 등일까요? 화력이 일 등입니다. 똑같습니다. 왜 로뎀나무 숯불일까? 숯불 중에 화력이 제일 센 숯불이에요, 이스라엘 중에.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뜨거운 진노로 착한 인간들 머리 위에 쏟아부어 주세요. 그게 로뎀나무 숯불이에요. 성도 여러분, 중요합니다. 남이 잘못되는 것, 비는 걸 중요하다는 말이 아니에요. 생각해 보세요. 억울한 일 당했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려니 힘도 없어. 그리고 잘못하면 또 탈이 나. 여러분, 이 성도는 성전에 올라올 때 이 성전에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고, 그리고 그 살아계신 하나님은 내 아버지야. 나의 억울한 일을 다 하셔 원수를 갚아주시고 보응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이 노래를 부르며 성전으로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자의 태도가 굉장히 중요하죠. 오늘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것을 주님이 순례자의 노래를 통하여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예요. 자, 계속해서 순례자의 세 번째 노래 한번 들어볼까요? 여러분, 세 번째 대목은 요점이 뭐냐? 이 순례자가 믿음의 사람 아닙니까? 그건 믿음의 순례자죠. 성전으로 올라가는 믿음의 순례자. 세 번째 대목은 고백을 합니다. 내가 왜 이렇게 환난을 당하는가? 여러분, 내가 참 참하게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인데 나는 왜 세상에게 이렇게 미움을 받는가? 그 원인을 이야기를 합니다. 오 절을 한번 볼까요? 메섹에 머물며 게달의 장막 중에 머무는 것이 머무는 것이 내게 화로다. 여러분, 여기 화라는 말은 재앙이 아니고 슬프다. 여러분, 이런 겁니다. 지금 일 절에 보면 이 믿음의 순례자가 환난 중에 있다 했잖아요. 큰 고통 가운데 있어요. 모진 입들이 이 순례자를 공격하고 이 순례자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인생을 무너뜨려요. 그 이유가 뭐냐? 메섹에 머물고 게달의 장막에 머무는 것, 그것 때문이다. 자, 첫 번째 우리가 자, 찾은 답이 머무는 것 때문에. 성도 여러분, 여기 중요한 영적인 의미가 있어요. 머무는 것이라는 히브리 말이 구르거든요. 구르가 뭔지 아세요? 나그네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내가 나그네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예수를 그렇게 잘 믿는데 세상 사람들이 왜 공격을 하고 미워하고, 내가 하나님을 그렇게 참하게 사랑하는 사람인데 왜 세상 사람들이 나에게 그렇게 악하게 할까요? 우리가 나그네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너무나 정확한 신약의 복음이 시편 백이십 편에 있어요. 내가 이 세상에, 나의 원래 고향은 하늘이에요. 그런데 이 세상에 내가 나그네로 살아가기 때문에 이 세상에 하나님이 없는 예수를 모르는 죄인 원주민들이 이 순례자를 그렇게 괴롭히는 거예요. 야, 여러분, 영적인 이런 비밀이 내가 뭘 잘못해서가 아니라 내가 나그네로 살고 있기 때문에. 베드로전서 보세요. 우리가 믿음의 나그네들이에요. 그래서 환난을 세상에서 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방금 제가 설명을 어느 정도 드렸지만 머무는 것 때문에 나에게 이런 슬픔이 있구나. 그런데 어디에 머물고 있습니까? 메섹에 머물고 게달의 장막에 머물고. 여러분, 요 의미가 뭔지 아세요? 메섹은 에스겔 삼십팔 장에 나오는데요, 이스라엘 땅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저 북쪽, 지금으로 말하면 이라크 지방의 땅입니다. 고향이 아니죠. 나그네죠. 게달은 아라비아 쪽이에요. 이스라엘 땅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 보세요. 영적으로 보면 지금 이 순례자가 이스라엘에서 멀어진 땅, 우리로 말하면 이 세상입니다. 이 세상. 여러분, 메섹과 게달은 이스라엘 땅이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모르는, 예수님을 모르는 이 세상, 이 땅, 그게 오늘 메섹과 게달 바로 지명입니다. 그러니까 이 믿음의 순례자가 거기에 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고향이 하늘나라이지만 우리가 이 땅의 나그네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아, 슬프다. 내가 이런 고통, 내가 이런 고난을 겪고 있구나. 우리와 똑같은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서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여러분, 그 세상이 오늘 말씀 메섹과 게달이에요. 그 예수님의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은 오늘 시편으로 말하면 너희가 메섹과 게달에서 나그네로 살아갈 때 너희가 환난을 당할 것이다. 그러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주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주일날 이 성전에 올라올 때 어쩌면 한 주일 동안 메섹과 게달에서 그런 믿음의 억울함을 겪은 거예요. 내가 믿음의 사람이기 때문에 수많은 손해와 눈물을 흘린 거예요.
그 메섹과 게달에 살며 억울하고 아팠던 것, 그걸 하나님 앞에 울며 토로하면서 성전으로 올라오는 겁니다. 주님, 저들을 심판해 달라고, 나의 눈물을 아시죠? 라고 하면서 말이죠. 여러분, 어쩌면 우리하고 그림이 이렇게 똑같습니까? 그 그림을 그려주고 있는 거죠. 자, 이제 순례자가 좀 더 구체적으로 노래를 합니다. 여러분, 육 절의 노래를 한번 들어봅시다. 순례자가 부른 육 절의 노래, 내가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함께 오래 거주하였다. 자, 메섹과 게달에 사는 사람, 우리가 그 가운데 하늘나라 나그네로 살아간다고 했죠, 그죠? 여러분, 메섹과 게달에 살아가는 사람, 다시 말하면 이 세상 사람들 특징이 뭐냐? 평화를 미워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육 절에 그대로 되어 있어요. 그 사람들은 화평을 미워하는, 샬롬을 미워하는 사람들이다. 그런데 내가 그 안에 너무 오랫동안 나그네로, 어떤 분은 일흔, 여든, 아흔까지 예수님 사랑하면서 세상으로부터 이런 핍박, 고난을 당하는 거예요. 하, 이제 답을 찾았어요. 나는 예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평화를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메섹과 게달 사람, 예수를 모르는 이 세상 사람들은 예수도 미워하고 하나님도 미워하고 신앙도 미워하고 교회도 미워하고 샬롬도 싫어해. 그러니까 당연히 내가 그 세상 메섹과 게달 가운데 오랫동안 신앙인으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이런 억울한 눈물, 이런 고난을 당하게 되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잘못해서 당하는 고난은 회개해야죠. 그런데 여러분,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본질적으로 당하는 고난, 그는 면제되지 않습니다. 메섹과 게달의 하늘나라 나그네로 살아가기 때문에 당하는 고난. 자, 이제 순례자는 성전으로 올라가면서 마지막 소절을 노래합니다. 마지막 소절이 칠 절이거든요. 칠 절, 나는 평화를 원할지라도 내가 말할 때에 그들은, 메섹과 게달 사람은, 이 세상 사람은 싸우려 하는도다. 여러분, 두 토막입니다. 첫째는 이 믿음의 순례자, 내 친구 참한 A 집사가 나는 평화를 원한다. 이 평화가 샬롬이거든요. 뒤집어도 돼요. 화평, 평화 다 똑같은 말입니다. 나는 샬롬을 원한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유식한 척 하는 게 아니라 원어 성경을 찾아보니까요, 제가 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원어, 원어 성경에는 이 문장이 어떻게 됐냐면 아니 샬롬. 아니가 뭐냐? 나는 무엇이다. I am student, I am teacher. 여러분, 중학교 때 많이 공부했잖아요. 히브리 말로는 나는 뭐다 할 때는 아니입니다. 그러니까 아니 샬롬. 자, 여러분, 아니 샬롬을 직역을 하면 나는 샬롬입니다. 여러분, 내가 충격을 받은 이유가 그리스도인은 그 존재 자체가 샬롬이에요. 근데 우리 성경은 원한다라고 풀이를 했어요. 요거는 한 단계 걷는 해석입니다. 내 존재 자체가 아니 샬롬, 나는 샬롬입니다. 나는 우리 집의 샬롬이고 우리나라의 샬롬이고 우리 교회의 아니 샬롬, 나는 화평입니다. 여러분, 내 본질 자체가 아니 샬롬이기 때문에 나는 모든 상황 속에서 샬롬을 원하는 거예요. 제가 참 충격을 받고 저 자신을 돌아봤습니다. 아니 샬롬, 나는 목사다. 그게 뭐 훌륭한 말이겠습니까? 아니 샬롬, 나는 평화다. 여러분, 이 순례자는 그 존재 자체가 아니 샬롬, 나는 평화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한 거예요. 하, 너무너무 멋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상황에서 평화를 원하는 거죠. 여러분, 샬롬이 뭘까요? 샬롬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문제가 생기게 만드는 게 죄죠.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의 보혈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샬롬을 만드는 거예요. 그게 구원입니다. 또 샬롬은 사람과의 관계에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과의 관계에 문제가 있는 게 뭐죠? 오해와 미움과 증오와 갈등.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샬롬이 이루어지죠. 여러분, 또 병든 사람, 병든 사람은 샬롬이 없는 거죠. 왜? 하나님이 원래 원하는 것은 건강한 몸이에요. 우리 예수님은 병든 자를 고쳐주십니다. 고쳐주시면서 뭘 합니까? 평안히 가라. 여러분, 건강이 바로 샬롬이에요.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원래 모습이거든요. 성전에 계시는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샬롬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병든 자를 고쳐서 원래대로 해주시고, 죄인은 예수님을 만나 십자가의 보혈로 죄 용서를 받고 구원을 얻게 해주시고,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주시려는 샬롬이다. 그런데 우리는 이미 그 샬롬을 다 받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순례자가 아니 샬롬, 나는 샬롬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들어보세요. 나는 샬롬인데 저들은 내가 말만 하면 싸우려고 해. 칠 절이 그겁니다. 칠 절이. 나는 옛날부터 고백했어요. 주님, 내가 죽을 때까지 샬롬으로 살게요. 아니 샬롬, 내가 샬롬을 만드는 자로 살아갈게요.
그런데 여러분, 세상은 내가 하고자 하는 대로 되는 게 아니라 메섹과 게달 사람, 이 세상에 예수가 없는 사람은요, 나는 평화를 원하지만 싸우려 하는도다. 이 싸운다는 말이 전쟁이거든. 나는 평화인데 그들은 전쟁을 합니다. 입으로 전쟁을 하고 입으로 박격포를 날리고 입으로 수류탄을 터뜨리고 내 인생을 무너뜨려요. 여러분, 이게 성도의 괴로움입니다. 여러분 아시죠? 성도는 수류탄을 맞아도 아니 샬롬입니다. 마지막까지 예수님의 샬롬을 보여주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성도의 굉장히 어려운 숙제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이 계시는 이 성전에 올라와 오늘 하나님 앞에 엎드리겠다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좀 힘을 달라고. 요한일서 삼 장 십삼 절, 형제들아, 세상이 너를 미워하여도 메섹과 게달 사람이 너를 미워하여도 이상하게 여기지 마라. 너는 여전히 아니 샬롬, 나는 샬롬입니다. 그렇게 살거라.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신 거죠. 여러분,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시편 백이십 편 이 순례자의 노래 결론이 뭡니까? 자, 오늘 백이십 편의 핵심은, 핵심 문장은 아니 샬롬이에요. 나는 샬롬입니다. 나는 샬롬인데 세상에서 핍박을 받아. 나는 샬롬을 원하는데 그들은 전쟁을 원해. 여러분, 요게 핵심 문장입니다. 그러면서 순례자가 노래를 부르며 성전으로 올라옵니다. 여러분, 오늘의 결론은 다시 한번 일 절로 돌아가야 돼요. 일 절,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여러분, 이 절부터 칠 절은 전부 현재형이고 미래형입니다. 일 절만 과거형이에요. 제가 일 절로 다시 돌아가자는 이유가, 그 옛날 그때도 내가 이런 고통을 당했을 때, 여러분 죄송합니다. 작년에 이 순례자가 성전에 올라왔을 거예요. 그때도 이 고통 때문에 올라왔어요. 그런데 부르짖었더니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어요. 이번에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요? 내가 부르짖고 기도할 때 이번에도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것이다. 이번에 기도 제목이 뭡니까? 여러분, 오늘 시편 백이십 편의 핵심이 뭐예요? 이번에 기도 제목이 뭐냐? 주님, 저는 아니 샬롬, 저는 평화를 원합니다. 나는 우리 가정에 아니 샬롬, 샬롬이 되고 싶습니다. 우리 교회 아니 샬롬, 샬롬이 되고 싶습니다. 손해보고 아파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요, 평화를 만들고 싶습니다. 주님 응답해 주십시오. 마지막까지 어떤 상황에서도 제가 아니 샬롬으로 살도록. 메섹과 게달 사람이 아무리 전쟁으로 수류탄을 터뜨려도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마지막까지 아니 샬롬 그리스도인으로 살도록 저에게 힘을 주시고 저에게 길을 여시고 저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이번에 이 기도하려고 올라가는 거예요. 그게 일 절입니다. 일 절을 해놓은 이유가 그거예요. 이번에 이 기도를 하려고. 그래서 그 옛날을 떠올린 거예요. 주님, 그때도 제가 성전에 올라와 부르짖을 때 성전에 계신 하나님께서 저의 기도 들어주셨죠. 제가 이번에 이 아픔으로 올라갑니다. 제가 입을 열어 부르짖을 때 우리 주님께서 길을 열어주셔서 마지막까지 제가 아니 샬롬, 나는 평화입니다, 이렇게 사는 목사 되게 해 주십시오. 그렇게 올라가는 거예요.